안녕하세요 여러분, 희바입니다. 오늘 따라따라 같이 만나볼 세븐나이츠. 지금 세븐나이츠 첫 표지가 바뀌었어요. 이렇게 브란즈 브란스에 나왔는데요. 신규 다크나이츠죠. 같이 만나러 가볼까요? 출발! 여러분, 신규 다크나이츠가 나오면서 이벤트 업적이 새로 나왔습니다. 중앙 위쪽에 생겼는데요. 기존과 좀 다릅니다 여러분. 보시면요, 모험 200회 진행하기, 그리고 영웅 30레벨 50회 달성하기, 결투장 100회, 헐. 결투장 100회? 요일던전 10회, 일간업적 30회. 와, 왜 이렇게 세? 길드전 30회. 이거 언제 받으라는 거죠? 뭐야, 그만큼 이번 다크나이츠가 엄청 좋다는 건가요? 야, 육성무기 진화 승급 1회하기. 헐. 방어구 진화 스페셜 던전 15회. 이벤트 업적 모두 달성하기. 기존보다 훨씬 더 어려워진 것 같은데요. 좀 더 많이 걸리겠다. 하여튼 업적은 이렇고요. 신규 다크나이츠를 먼저 뽑기 전에 지금 여러분 확률이 9분 정도 남았는데 먼저 영웅 뽑기를 한 다음 영웅 합성 좀 해볼게요. 그 전에 먼저 캐릭터부터 다크나이츠. 와, 멜키르 다음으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쌍둥이인데요. 전 처음에는 이게 여자와 남자인 줄 알았어요.
도망치는 게 좋을걸? 다 부숴버릴 거니까.
근데 둘 다 남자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분께서 줄여서 못 말하겠다. 영상용으로 못 말하겠는데 하여튼 뭐뭐즈라고 부르는데 <laughs> 둘 다 남자예요. 캐릭터를 보시면요, 이렇게 악마와 천사를 표현한 것 같은데요. 천사 부분 얘는 꼭 여자 같아요. 둘 다 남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각성 쪽을 보시면요, 이렇게 오!
뭐 하고 놀까? 재밌는 거라면 뭐든지.
처음에 각성하기 전은요, 이렇게 손으로 짝짝짝 하는데 각성을 하면 이렇게 돌아요.
도망치는 게 좋을걸? 다 부숴버릴 거니까. 뭐 하고 놀까? 재밌는 거라면 뭐든지.
<laughs> 노는 걸 좋아하는 것 같은데. 그리고 또 브란즈 브란셀 다크나이츠인데 그렇게 많이 친하고 그런 건 아니더라고요. 그냥 협력관계 그런 식으로 말하더라고요. 패시브입니다. 선악의 권능, 기본 공격 시 두 번 공격합니다. 두 번 공격. 연희와 동등하게 두 번 공격해요. 연희 창고학인가? <laughs> 자신에게 피해 무효와 오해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자신의 남은 상태 이상의 피해를 입었을 때 3턴간 광기 효과가 보여집니다. 새로 나온 거죠. 이게 광기. 그쵸? 광기란 효과가 지속되는 동안 모든 피해에 대해 빗나감이 적용되며 상태 이상과 반사 피해에 대한 면역이 부여됩니다. 뭔가 불사 느낌 나는데 되게 많은 분께서 사기라고 하더라고요. 진짜 밸런스 붕괴라고 하는데 그만큼 안 써봐서 모르겠지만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스킬, 이 괴력의 난동이 되게 좋다고 합니다. 적군 3명에게 공격력 160% 물리피해를 두 번 입히고요. 관통도 있고요. 그리고 대상이 죽었을 때 연쇄 공격이 발동됩니다. 이게 또 새로 나온 건데 한 번 더 공격한다 합니다, 여러분. 대상이 죽었을 때 한 번 더 공격.
스킬을요. 연쇄 공격이란 효과 발동 시 스킬을 한 번 더 사용하며 최대 한 번만 발동됩니다. 와, 이거 좋다. 그리고 흑백 합공. 흑백 합공이에요. 흑이랑 백. 적군 4명에게 공격력 150% 물리피해를 두 번 입히고요. 추가적으로 적군 마법형 영웅 횟수 제한 버프? 횟수제 버프를 2회 차감시킵니다. 횟수제 버프 2회. 야, 그리고 각성 스킬 구원의 일격. 적군 4명에게 공격 150% 물리피해를 두 번 입히고요. 추가적으로 관통 효과가 적용되며 대상의 턴제 버프에 대한 3턴을 감소시킵니다. 일단 관통 스킬이 2개가 있고요. 턴제 버프는 지금 각성 스킬밖에 없구나. 하여튼 턴제 버프가 있네요. 네, 스킬들 한번 스킬 미리 보기 좀 볼까요? 푸키 오늘도 반갑다. 오늘은 브란즈랑 브란셀 신전의 구원자를 데려왔어. 치명타! 오, 도끼를 들고 다니네. 일반! 야, 괴력의 난동! 갑시다.
가자고! 준비됐지?
와, 뭐야? <laughs> 와, 뭔가 화려한데? 뭔가 이상한데? 뭐지?
가자고! 준비됐지?
오, 두 명이고 한 명 같아요.
사라져라!
뭐야, 마지막에는 퓨전인가? 합쳐졌나? 두 번째는 흑백 합곡.
어디 한번 막아봐.
오, 와, 뭔가 멋있다. 배경이랑 괜찮다. 그쵸? 멋있어, 멋있어.
어디 한번 막아봐.
받아라! 뭔가 드래곤볼 느낌 난 드래곤볼. 마지막 각성 스킬입니다. 구원의 일격!
단숨에 없애버려!
오, 칼 뭐야?
놀이는 여기까지.
야, 칼 엄청 크네요, 칼.
단숨에 없애버려!
구원의 일격.
놀이는 여기까지.
가지고 싶네요. 와우. 과연 나올 수 있을까요? 하여튼 그래서 영웅 뽑기를 좀 하기 전에 먼저 트레일러 영상 좀 보고 올까요? 네, 신규 다크나이츠 브란즈 브란셀 등장 좀 보고 옵시다.
넷마블.
이렇네요. 두 명이 가고,
만족스러운 결과.
멜키르가 있는 부분인데 여기 보시면요,
브란즈, 놀아볼.
유신 있죠, 유신. 유신이랑 또 나타가 갇혀 있었었는데 이번 신규 다크나이츠 애들이 나타를 살려줬더라고요. 보시면요. 오, 뭐야.
놀이는 여기까지.
와, 지금 내 나타 들고 갔죠? 네, 지금 들고 가는 게 나타예요. 야, 뭔가 모습이 좀 자연스럽지가 않아. <laughs> 여러분 2분 남았습니다. 빨리 영웅 뽑기 좀 해볼게요. 확률은 이거 신규 다크나이츠랑 멜키르 확률 업이고요. 네, 브란즈 브란슬이 나올 수 있게 히바한테 좋아요 하나씩 눌러주세요.
네, 좋아요 한 번 한 번 고맙습니다. 구독도 눌러보시고요. 가봅시다. 과연 한 번에 나올 수 있을까요? 루비는 1500개가 있네요. 갑시다. 영웅뽑기 오랜만이다. 스킵. 클로에가 나왔습니다. 클로에. 손오공 뭐야? 손오공. 손오공, 와, 46 찍겠는데요? A등급 됐고요. 3장. 유리, 지크, 캐티. 이제 4번의 기회 나왔는데 나올까? 여러분, 영웅이 좀 가득 차가지고 먼저 합성도 해볼게요. 강제. 강제랑 아리. 가자! 합성의 비어. 날개. 엘렌을 한 번 더. 캐티와 캐티와 캐티.
벌써 고장났군요.
올라잇. 베인.
없어요.
한 번 더.
벌써 고장났군요.
캐티와 로토. 역시 합성은 좀 확률이 라니아.
여고.
이어서 갑시다. 세 번째. 확률이 그렇게 진짜 안 좋으려나? 칼헤론 나왔습니다. 칼헤론. 뭔가 확률은 좀 좋은데 왜 이렇게 신규 캐릭터가 안 나오죠? 칼헤론, 카론, 스니퍼. 지금 손오공이랑 칼헤론 얻었습니다. 네 번째 갑시다. 스킵. 이게 영웅창이 없어가지고 계속 하고 가야 되네. 가자! 구피, 주피, 구피와 주피 다음에 코코. 와, 확률 과연 나올까요? 진짜 1500개에서 지금 손오공이랑 칼레로 나와가지고 이득이긴 한데 여기서 하나만 더 뭔가 하나쯤은 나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웬디, 봉황 다음에 루리, 라스트. 과연 나올 수 있을 것인가? 갑시다! 제발! 실비아, 베인. 와, 클로프로 마무리를 지을게요. 네, 신규 다크나이츠는 못 뽑았지만 이렇게 칼 헤론이랑 손오공을 얻었습니다. 두 명 나올 바에 그냥 신규 다크나이츠 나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쵸? 진짜 확률 너무 안 나오나봐요. 오를리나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하여튼 영웅 뽑기였고요. 간단하게 편지를 읽어볼게요. 히바님 신규 캐릭터 각성 만들어서 방송 찍어주세요. 브란즈 브란셀이요? 아쉽게도 안 나왔네요. 이벤트 업적 완료해가지고 한번 각성 만들어 볼게요. 히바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테라찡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브란즈 브란셀이 이런 말 하나요? 도망치는 게 좋을걸? 다 구독할 거니까. 도망치는 게 좋을 거죠 말하구나.
도망치는 게 좋을걸? 다 부숴버릴 거니까.
아, 도망치는 게 좋을걸? 다 부셔버릴 거니까. 각성은요? 노는 게,
뭐 하고 놀까? 재밌는 거라면 뭐든지.
뭐하고 놀까? <laughs> 희바님 클래시 로얄 찍어주세요. 요즘 좀 찍고 있죠? 클래시 로얄 영상 기다려주세요. 룰이 초월해줘요. 룰이 30레벨로 평생 있어야 하나요? 아직 안 써가지고 그렇게 초월할 생각은 없어요. <laughs> 아쉽게도. 희바님 플레이어 스킬 어디까지 찍으셨나요? 저는 다 찍었습니다. 다 찍었어요. 네, 145까지 찍었습니다. 145까지. 이렇게 오늘 신규 다크나이츠 신전의 구원자 브란즈랑 브란셀을 좀 만나봤습니다.
뭐 하고 놀까? 재밌는 거라면 뭐든지.
네. 아쉽게 못 뽑았지만 나중에는 뭐 뽑겠죠. <laughs> 하여튼 좋아요 버튼과 구독 고맙습니다. 다음 세븐나이츠 영상 때 뵐게요. 안녕.